여러분들이 골프를 배우는 데 있어서 착각하고 있는 게 있고 망각하는 게 있어요. 사람은 망각을 안 하면 못 삽니다. 그 다음에 착각을 하면은 실수를 하고요. 근데 골프에서 착각을 아마추어 분들이 착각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왼쪽이 앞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왼쪽이. 근데 미안하지만 공 있는 쪽이 앞이에요. 공 있는 쪽으로 때리는 거지 왼쪽으로 때리려고 그러면 전부 다 돌려칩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간에는 제가 퍼팅에 대해서 퍼팅 어떻게 잡고 뭐 이런 게 아니라 퍼팅도 내 앞이에요. 공 있는 쪽이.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그 진실이 있어요. 등이 펴지는 게 아니라 살짝 굽은 것처럼 하는 분들이 세계에서 가장 퍼팅을 잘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등이 살짝 구부러진답니다. 등이 이렇게 피는 게 아니라. 그거는 뭐냐면 시야 처리가 여러분들이 잠깐 모르는데 공이 있는 쪽이 앞이니까 넘겨본다고 하면서 이렇게 봐야지만 이게 똑바로 떨어져요. 눈이 하나가 아니라 둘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골프 안에서 생각하면은 죽었다 깨어나도 골프를 잘 못 쳐요. 시간이 가가지고 한 10개 줄고 뭐 이런 거는 있을 수 있겠지만 20개, 30개 이래가지고 싱글 갈 수가 없습니다. 자기가 원래 치던 거에서 20개, 30개 줄어야지 싱글을 가겠죠. 그쵸? 그래서 제가 분명히 오늘도 필드레슨 나갔다 왔는데 퍼터 이렇게 칩니다. 이렇게. 이렇게 치면은 전부 다 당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그러잖아요. 오른쪽 팔은 가슴에 붙이고 왼쪽 팔은 살짝 떨어져야지 몸 자체가 팔이 옆에 붙어 있어 갖고 자기가 잘 똑바로 친다 그래도 이거는 돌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기정사실 아닙니까? 그러면 이 팔을 갖다가 살짝 띄어야죠. 근데 더 중요한 거는 뭐냐면 오른팔을 붙이지 않으면은 왼팔로 당기기가 쉬워진다는 거예요. 근데 오른팔을 붙이면은 왼팔을 살짝 띄우고 치면은 당겨지지가 않고 그대로 빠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왼팔이 자연스럽게 자기 생긴 대로 놓으면은 자연스럽게 당겨지고 왼팔을 살짝 빼주고 치면은 어떻게 잡던 치면은 볼이 헤드가 똑바로 가서 때린다는 거예요. 걔 골프를 자꾸 골프 안에서 생각하지 말고 세상 이치대로 해야 돼요.
내 팔이 왼쪽에 붙어있고 오른쪽에 붙어있는 게 옆으로 서서 치면은 옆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걸 내 앞으로 만들어야 돼요. 골프는 공 있는 쪽이 앞이에요. 그래서 제가 항상 그러지만 중심이 앞에 둬야지만 편하게 치지 뒤에 있으면은 끌고 올 수밖에 없어요. 아마추어는 끌고 오면은 큰일 납니다. 그냥 내려야지. 우양우에서 내리는 게 골프지. 그래서 퍼터는 가슴에서 가슴으로, 가슴에서 가슴으로 간다 그러면서 넘겨짚혀 봐갖고 가슴에서 가슴으로 낮으면 낮을수록 좋은 거예요. 제가 아는 상식은 그래요. 그래서 지금 시간에 가장 중요한 거는 붙이고 뛰라는 거죠. 왼팔은. 붙이고 뛰면은 굉장히 편하게 똑바로 갑니다. 오른팔은 붙이고 왼팔은 뛰고 바깥에서 안으로 봐야지만 눈이 두 개라서 그냥 자기가 섰던 자리에서 보면은 비스듬히 보기 때문에 당겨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가르쳐주면은 해보시고 자기가 하던 대로 하면 당겨지고 제가 하는 대로 해서 똑바로 굴러가면 제가 맞는 겁니다. 골프의 교습은 네가 잘 치는 게 아니라 내가 잘 쳐야 되는 거예요. 배우는 사람이 이해를 빨리 하고 배우는 사람이 잘 치게 돼야 그게 잘 배우는 겁니다. 그래서 달나라 골프는 여러분들한테 항상 제 컨셉이 쉽고 편하고 오래 치고 부상 안 당하는 거예요. 그게 제일 아마추어 골프에서는 최고입니다. 3온에 완빠따. 똑바로 멀리가 아니라 페어웨이만 가자, 그린에만 붙이자, 그린에 올라가면 아리가또. 이런 식으로 골프를 치면 굉장히 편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02-6012 9000번이에요. 방배동. 한 명, 두 명만 받습니다. 토요일날, 일요일날. 공개 강좌를. 그 다음에 한박사의 달나라 골프 치면 네이버에 제 카페가 있어요. 다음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쉽고 편한 골프를 치셔야 돼요. 아마추어는 파를 하기 위해서 골프를 치는 거지 버디를 하기 위해서 골프 치는 그런 욕심은 버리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셨죠? 퍼트에서 오른팔 붙이고 왼팔 살짝 띄고 가슴으로 친다는 거는 거의 B급의, 골프에는 천재도 없고 B급도 없지만 B급에 가까운 요령이죠. 골프는 요령입니다. 기술이 아니라. 아셨죠?